이번 영상은 올림피아 classic physique 종목에서 무려 4회 연속 우승을 차지한 크리스 범스테드라는 보디빌더가 말하는 근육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단 10가지의 운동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크범은 스쿼트를 언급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로는 역시 하체 대부분의 근육을 자극할 수 있기 때문이라 합니다. 하지만 이 운동을 평생 해야 한다면 free weight 스쿼트가 아닌 무릎 건강과 운동 난이도로부터 Smith machine 스쿼트를 추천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햄스트링과 둔근을 위한 데드리프트를 추천하고 있었으며 크리스 범스테드의 데드리프트는 conventional 데드리프트인 땅데드를 뜻합니다. 자, 그리고 이두와 등 발달을 위해 턱걸이를 추천하는데 턱걸이는 overhand인 풀업도 underhand인 chin-up도 아니고 중립 그립인 neutral grip pull-up을 추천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왜 중립인지 이유를 분석해보니 이두근뿐 아닌 앞쪽 팔 근육을 담당하는 상완 요골근, 상완근까지 한 번에 자극 주기 위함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가슴 발달을 위해 incline dumbbell press를 추천합니다. flat이 아닌 incline인 이유는 incline에서 어깨가 더 안정적이기 때문이며 바벨이 아닌 덤벨인 이유는 불균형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어깨를 위한 seated dumbbell shoulder press를 추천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삼두근을 위한 close grip bench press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10종목만 선택해야 하므로 cable push press나 triceps extension과 같은 삼두만을 위한 고립 운동을 선택하기보단 close grip 벤치로 삼두근뿐만 아닌 가슴과 전면 삼각근까지 자극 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두근을 위한 alternating dumbbell curl을 추천하며 정확한 방법으로는 standing position으로 외전을 넣어주며 curl을 진행합니다. 크범은 이거 없이 어떻게 사냐고 말할 만큼 이 운동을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코어 근육 발달과 함께 허리의 안정성 그리고 등 상부 발달을 위한 bent over row를 추천합니다. 등 근육은 크게 신전 움직임을 통한 광배와 대원근, 수평 외전 움직임을 통한 승모근과 능형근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신전 움직임은 풀업을 통해 달성시키고 수평 외전 움직임에서 코어 발달까지 포함시키기 위해 machine보다는 bent over row를 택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근 운동으로는 hanging leg raise를 추천합니다. 다양한 복근 운동 중 hanging leg raise를 추천하는 이유는 허리에 자극을 주지 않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측면 삼각근 발달을 위해 side lateral raise를 추천하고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크리스 범스테드가 추천하는 10가지 운동 종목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보시다시피 정말 이렇게만 운동하더라도 정말 깔끔하게 전신의 모든 근육을 자극할 수 있으므로 어떻게 보면 세계 1위를 4년 연속 달성한 사람이 설계한 종목인데 흔히 알려진 세계적으로 유명한 운동 프로그램들의 운동 종목보다 더 깔끔하고 완벽한 설계가 아닐까 싶습니다.